개인회생 신청은 했는데 왜 이렇게 시간이 오래 걸릴까요? 왜 제 신청은 이렇게 오래 걸리지? 이런 질문을 정말 많이 받습니다. 그리고 그 질문에 대한 답은 간단합니다. 개시결정이 빨리 나게 하려면 미리 준비가 되어 있어야 한다는 것. 오늘은 개인회생 개시결정을 빨리 받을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. 단순히 서류만 잘 준비한다고 해결되는 게 아닙니다. 여러 가지 요소들이 결합되면서 개시결정이 빨리 나고 그 이후에도 문제가 생기지 않게 됩니다. 먼저 서류 준비입니다. 서류 준비가 미비하면 그것만으로 개시결정이 지연될 수 있습니다. 예를 들어 소득증빙 서류가 부족하거나 부채 내역이 명확하지 않으면 법원이 추가 서류 요청을 할 수밖에 없죠. 그래서 미리 서류를 다 준비해 놓는 것이 중요합니다. 두 번째는 채무자의 성실성입니다. 서류를 제출했다고 해서 끝이 아닙니다. 법원에서는 개인 회생을 신청하는 사람이 정말 성실히 회생하려고 하는지 검토합니다. 그럼 어떻게 성실성을 증명할 수 있을까요? 가장 중요한 건 변제 계획입니다. 변제 계획이 현실적이어야 하고 성실히 변제할 의지가 있어야 합니다. 단기적으로 너무 많은 금액을 납부하려는 계획은 법원에서 받아들여지지 않을 수 있습니다. 반대로 너무 적은 금액을 책정해도 기각될 수 있죠. 적절한 납부 금액을 책정하는 게 중요합니다. 세 번째, 면책 예상입니다. 개시결정이 빨리 나는 것뿐만 아니라 면책까지 받으려면 초기 단계에서부터 신경 써야 할 점들이 많습니다. 변제 계획, 소득 증빙 등 모든 서류가 깔끔하고 정확해야 합니다. 법원은 회생 신청자의 지속적인 이행 능력을 신중히 평가합니다. 여기서 중요한 건 조금이라도 가볍게 보이거나 불성실해 보이면 면책이 거절될 수도 있습니다. 네 번째는 법률사무소와의 협력입니다. 개시결정을 빨리 받으려면 변호사나 법률사무소와의 협력이 매우 중요합니다. 경험이 많은 전문가들이 서류 준비부터 법원 대응까지 정확하게 도와주기 때문에 시간 낭비를 막을 수 있습니다. 법률사무소를 선택할 때는 과거 사례를 충분히 확인하고 상담 후 신뢰가 가는 곳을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. 다섯 번째, 자산 내역의 정확성입니다. 자산이 많은 경우 그 자산을 어떻게 처리할지에 대한 명확한 계획이 필요합니다.
이 자산을 숨기거나 불법적으로 숨기면 법원에서 신뢰를 잃을 수 있습니다. 반면 자산을 정확하게 신고하고 이 자산으로 변제를 원활히 진행할 수 있다는 계획을 세우면 더 빨리 개시결정을 받을 수 있습니다. 여섯 번째는 부채 내역의 정확성입니다. 부채 내역이 복잡하거나 내역을 제대로 작성하지 않으면 개시결정이 지연될 수 있습니다. 부채 내역을 제대로 작성하고 회생을 진행하려는 이유를 분명히 밝히는 것이 중요합니다. 가장 중요한 건 채무자의 의도입니다. 갚을 의지가 분명해야만 회생이 빠르게 진행됩니다. 마지막으로 심리적으로 준비하기입니다. 회생을 하다 보면 심리적으로 힘든 순간들이 오게 됩니다. 하지만 이를 잘 극복하기 위한 마음가짐이 필요합니다. 가장 중요한 건 회생을 통해 새 출발을 하겠다는 결단력입니다. 회생을 하면서 이런 결단력이 없다면 심리적인 부분에서 흔들릴 수 있습니다. 변제 계획을 성실히 이행할 의지와 신뢰가 중요합니다. 결론입니다. 개시결정을 빨리 받으려면 서류 준비, 성실성, 자산 및 부채 관리, 법률사무소와의 협력 등 모든 준비가 철저해야 합니다. 개시결정이 빠르게 나면 그 후에도 순조롭게 진행할 수 있습니다. 하지만 미리 준비하지 않으면 절차가 길어지고 불필요한 시간을 낭비하게 됩니다. 개시결정은 회생 절차의 첫 번째 단계일 뿐입니다. 그 후에도 변제금을 성실히 납부하고 새로운 시작을 할 수 있도록 준비해야 합니다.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. 신청 전 꼭 확인해 보세요. 더 궁금한 내용은 댓글로 남겨주세요.